주워 담는 일이죠. 그래서 주워 담는 일이 생기니까 주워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주워 담다 보면 이 년 전, 삼 년 전 잃어버린 금전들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네네.
오늘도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미리 보는 새해 운세를 또 알아볼 건데요.
네네.
저번에 선생님 대박나는 띠로 뽑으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의 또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우선 이분들 갑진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 올 한해 계묘년에 좀 어떤 한 해를 좀.
네네. 아우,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네네. 그런 거는 제가 좀 위로를 해주고 싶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정말 이게 아닌가.
음,
그러니까 어두운 밤길에 비단 옷 입고 걷는 격이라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음,
그러면 타인은 혹자는 무속인이나 타인이나 어떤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넌 삼재가 들어서 그래.
음,
그래서 힘들고 어려웠던 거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상하게 한 가지를 해결을 하려고 그러면 두 가지, 세 가지 고민이 같이 따라 들어와서 겹쳐지는 격이 돼버렸기 때문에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음,
또 금전도 마찬가지예요.
음,
누가 투자를 한다고 했는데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아, 마음이 변심이 나서 좀 나는 어, 조금만 뒤로 물러났다가 어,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대답을 받아서 실망한 경우가 많았을 텐데요.
음, 음, 음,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넘어왔기 때문에 삼재라 그래서 다 같은 삼재가 아니에요.
음,
올해 작년에 힘들었다고 해서 내년까지 힘들지는 않아요.
음, 아,
그래서 내년에 나가는 삼재가 들기는 하지만 삼재 때도 업이 되거나 복이 되거나 이런 경우, 어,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조상신이 도와도 도우는 사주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뭔가는 시작을 하는 단계가 힘들고 어렸던 게 실타래가 확 풀렸어요.
음, 음,
주워 담는 일이죠. 그래서 주워 담는 일이 생기니까 주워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주워 담다 보면 이 년 전, 삼 년 전 잃어버린 금전들은 올해 복귀하는 금전이 돼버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음. 그럼 이분은 선생님 작년, 재작년에 되게 많이 힘들었던 분들 많았다고 했잖아요.
네네.
이분들을 가장 좀 힘들게 했던 부분이 좀 어떤 거였던 것 같으세요?
애정관계도 있을 거고요.
음,
금전관계, 특히 뭐 금전관계가 이, 예, 그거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렇게 해결해 나가시면 될 거고요.
음,
요런 경우 같은 경우는 충돌이 많았을 거예요. 어, 집안의 충돌이, 내가 힘들고 어려우니까, 많이 힘들고 어려우니까 집안에서도 충돌이 많아서 가정이 뭐 깨진다든지 아니면 서로 배우자가 등을 돌리고 있다든지 그러다 보니까 자식들도 이제 나하고 대화를 안 한다든지 이런 반면에 외로움을 많이 갖고 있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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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어, 하나씩 해결해서 넘어가면 되고요.
음,
새로운 사람이 들어왔다 그러면 그 사람을 내가 지금까지는 쫓아가기만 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나를 바라봐주는 어, 눈을 돌리는 해운년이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굉장히 좋겠죠. 네네.
어, 좋네요.
손을 잡으면 됩니다.
어, 그럼 이분도 어쨌든 이 연애 기운이라든지 이런 기운도 괜찮다는 거예요, 사주적으로?
네네네. 연애 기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 오케이.
어, 내년에는 연애기운이 좋아서 주저주저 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음.
또 나를 위해서 나 때문에 돌아섰던 사람이 다시 어, 돌아서서 나한테 걸어오는 어, 뚜벅뚜벅 걸어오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어. 아. 음.
그럴 경우는 포근히 감싸 안아줘서 두 팔을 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어쨌든 연애 기운 좋다고 했는데 어쨌든 이분들 내년에 또 가장 기대하는 부분이 또 당연히 누구나 돈 많이 벌고 싶어 하잖아요.
네네. 네네.
또 금전의 기운은 또 어떻게 또 보이시는지.
금전 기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음.
왜냐면 지금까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이때 삼 년, 사 년 전서부터 힘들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삼재 때 꼭 올해, 작년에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전자에서부터 삼, 사 년을 두고 힘들고 삼, 사 년을 두고 힘들고 어렵게 왔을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어, 그 힘들고 어려운 게 어, 지금 문이 열렸거든요.
음.
금전운이 열렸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한테 어, 영업을 한다든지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어디로 이동, 오늘 이 자리에서 안 된 것이 다른 문서를 바꿔서 이동을 해서 이쪽 자리에 앉았는데 대박이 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어.
지금 앉은 자리에서 조금은 떠서 조금 변화를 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렇게 하고 나면 지금 있는 자리에서 미련을 떨지 말고 앉은 자리에서 변화를 시켜서 조금만 옆에 옆에라도 이동을 하셔서 그 운세를 받아 새로운 운이 들어왔을 때는 새술은 새푸대에 담으라 그랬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동을 하셔서 다시 그 사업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설계를 하시면 되겠네요.
어. 어, 좋네요, 선생님.
네네.
어쨌든 우리 말띠분들 좀 되게 좀 고생을 좀, 아, 원숭이띠분들 고생을 또 작년, 재작년에 좀 많이 했겠지만 올해부터 새로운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금전의 기운도 좀 좋아지고 또 우리 연인자도 들어오고, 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겠네.
네네. 어, 그럼요. 네네네. 근데 이제 두 마리 토끼는 다 잡는데 단 하나 걱정되는 거, 또 이제 자손으로 인해서 마음고생을 좀 하실 겁니다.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자손을 좀 더 관심을 안 가졌다 그러면 자손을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음. 음. 음.
또 내가 안 놀아줬다 그러면 조금 더 놀아주시길 바라고요.
음. 음.
또 어, 전혀 자손을 위해서 조금 관심을 가져서 아기가 어, 나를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음. 음.
그게 여자랑 남자랑 마찬가지예요.
음. 음.
똑같습니다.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자손한테다 조금 애정을 쏟아야 다 세 가지를 다 얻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일거양득은 좋은데요.
음.
세 가지를 같이 얻었으면 좋겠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원숭이띠 분들 또 내년에 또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좋은 복삼재로 들어오는 한 해니까 용기 가지시고 또 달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오늘 말씀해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적인 생년월일 다 넣어서 신년의 운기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그럼요.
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